오늘은 예, 조계종의 전국승려대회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에 어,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 정부에서 이제 불교에 좀 편파적인 그런 입장을 취하고 있다. 어, 불교계가 일어서야 된다. 특히 뭐 정부 부처에서 음악을, 캐롤을 썼다라든가 종교 간의 갈등이 어, 유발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현재 불교계 문화재 관람료라는 입장에서 걷어들이고 있는 이 금액, 어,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서 정청래 의원의 발언, 예, 통행세라든가 어, 봉이 김선대라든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제 규탄하고 이제 바꿔나가겠다 이겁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은 아, 어찌 보면 상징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 어떤 면에서 중요한 시기냐 하면 바로 코로나 시국을 우리 문재인 정부가 어, 상당히 잘 대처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면에서는 한편으로는 이제 서민의 피해를 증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어, 대책이 많이 미흡하다. 예, 어떤 국가적 사태가 벌어졌을 때 그 피해가 서민과 저기 이제 못 사는 사람들에게 피해가 많이 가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는 것을 저는 어, 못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자면 못했어요. 근데 이제 전 세계를 보았을 때 상대적으로 한국은 어, 대처를 잘 한 편입니다. 어, 이, 이것은 잘한 건 잘했다고 해야 됩니다. 이제 이와 같은 상황인데 코로나 시국이 이 년이 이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그 피해가 끊임없이 국민에게, 특히 못 사는 사람들에게, 대중에게, 서민에게 그 피해가 계속 쌓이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이 대선이 이제 바로 눈앞에 있는 그런 시국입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대선 후보들은 경제, 사회부터 시작해서 복지, 모든 교육 이와 같은 내용들의 내용을 발표를 하고 첨예하게 정치적 대립이 이루어지는 시국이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은 끊임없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 교차되어 있는 대단히 중요한 시국입니다. 한국으로서는.
이 시국에서 조계종이 지금 나서서 만약 전국 승려대회를 연다고 하면은 어떤 내용으로 열어야 합니까? 저는 감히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서민과 대중, 못 사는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중되는 이와 같은 모습에서 벗어나서 국가가 대중, 우리 일반 국민들에게 피해가 더 가중되지 않도록 이들이 절망해서 자살하거나 또는 중산층이 거의 사라지도록 만들어버리는 상황이 되거나 이런 것들이 가-, 되지 않도록 국가의 정책을 요구하고 이렇게 발언을 해야 됩니다. 지금 조계종은 그걸 해야 됩니다. 어, 죽겠다 하거든요. 조계종 스님 여러분, 여러분들은 뭐 별로 뭐 저희 못 사는 사람들하고 상관이 없나요? 제가 보기엔 그렇게 보여요. 지금 전국 승려 대회의 내용은 왜냐하면 이와 같은 코로나 시국에 국민이 처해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단 일도 안 들어가 있으니까요. 단지 들어가 있는 내용은 우리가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 불교계가, 조계종이. 한국의 불교계를 대표하는 조계종이 가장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고 대표하는 조계종이 하는 행위치고는 너무나 어이가 없는 상황이다. 내부 총질을 하고 있다. 그 전국 승려 대회를 열겠다고 하는 그 내부 내용이 어떤 것도 그, 그, 거기에는 전국 승려 대회를 열 만한 무게가 있는 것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히려 지금 하고 있는 행위는 정치적 간섭과 참여, 압박만 하고 있는 셈입니다. 한쪽인 민주당에 대해서만, 정부에 대해서만, 정권 말기에. 어, 반대로 조금 더 이제 뭐 생산적인 모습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민주당과 어, 국힘당, 여당과 야당, 거대 두 당의 후보를 데리고 와서 정책적으로 우리 이 문제점들이 여러 있는데 요거 어떻게 한번 해결해 볼래요? 딱 조계종 입장에서 조계종 비, 뭐 어떤 불교 방송 같은 거 한 다음에 같이 토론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각자 물어보든가 각각 물어봐서 각자 대답을 받든가. 근데 지금 하는 건 뭡니까? 전혀 그런 게 아니죠. 규탄 대회나 다름없죠, 느낌이. 정청래 의원의 발언, 통행세 발언은 조계종이 아주 깊이 숙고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하면 국민이 그와 같은 느낌을 받지 않도록, 절에 들어가는데 돈을 내지 않도록 바꿔야 됩니다.
그것도 배교행위예요. 절에 가는데 돈을 왜 내요 도대체? 그럼 이제 본질적인 내용으로 들어가서 이야기해 봅시다. 본질적으로 어떤 면에서 이야기를 해야 되느냐. 탐, 진, 치. 지금 조계종이 하고 있는 이번 전국 승려 대회의 본 모습이 무엇이냐? 대자대비냐? 지혜로운냐? 혹은 깨달은 면에서의 면이냐? 세 가지 측면이 다 아니다. 반대로 탐욕스러운 부분이다. 돈을 걷어야 되는데 돈을 걷는 것을 그 전에 국립공원료와 붙어 있었던 것을 분화시켰고, 정부에서 제대로 처리를 안 해줬고, 그래서 문화재 관람료라는 입장으로 우리가 이거 문화재도 있고 어, 숲을 관리도 해야 되고 관련된 문제들을 돈을 받아야 되겠다. 돈에 관한 문제죠. 근데 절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는 것은 거기에 대해서 집중을 하고 그러면 어떻게 바꿔야 되는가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거를 발언한 사람인 정청래 의원을 의원직 사퇴하라, 민주당에서 제적시켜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제 어디에서 나온 행위냐? 탐욕스러운 행위다. 무소유를 주장해야 되는 절집에서 탐욕스러운 결정을 내린 거다. 두 번째, 가톨릭과 기독교 종교 간의 다툼, 이건 진, 화냄에 해당한다. 왜 정부에서 가톨, 뭐 캐롤송 틀었나? 염불소리 좀 틀게 해주지, 뭐 틀지 마라, 뭐 그럴 수는 있겠죠. 그 틀지 마라 하고 이야기를 하더라도 지금 같은 모습은 아니다. 근데 지금 전국승려대회 여는 모습은 무슨 모습이냐? 진, 화내는 모습이다. 그 다음에 치, 어리석은 행위이다. 아주 어리석다. 국민에게 대중과 반대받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면서 그 잘못을 모르고 있다. 지금 불교를 믿든 안 믿든 아무 상관없이 등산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에게 불교계의 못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절에 들어가서 부처님 말씀 듣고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절에 들어오니까 돈 내고 들어와라. 뭡니까? 돈 없으면 절 들어오지 마라. 그게 말이 됩니까? 그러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행동을 하고 있다. 그야말로 어리석기 그지없다.
탐진치 삼독에 찌들어 있는 조계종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계신다. 조계종은 각성해야 됩니다. 조계종의 젊은 스님들은 지금 조계종의 이 위에서 내린 결정을 그냥 따르지 마시고 각자 성명을 발표하시길 바랍니다. 바꾸지 않으면 조계종은 멸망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부디 이십일 세기 불교계의 옳은 모습을 조계종이 보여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